와, 아니 이렇게 빼버리나? 아니 줬다가 이렇게 빼버리나? 와, 처음부터 쳐오르지 말든가. 아따마. 야, 수익을 또이또이 되었습니다. 줬다 빼네. 와, 졸라게 치사하네 진짜.
기분 족같네 씨발 진짜.
어저께 소액 매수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2.77 급락했고요. 자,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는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어저께 분명히 늦게 올라가는 걸 보고 영상을 찍었는데 설레발을 또 치자 말자 자고 일어났더만은 첫 하락을 했네요. 다시 마이너스 29%고요. 모든 종목이 마이너스입니다. 기분이 아주 좋같습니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씨발 새끼들아.
자, 프리장에서 괜찮았는데 일났더만은 다 빼버렸고, 또 기사를 보니까 은행주 약세, 신용강등. 아따마 무슨 일이고 진짜. 자, 뉴욕증시 S&P 강등에 은행주 우수수 무너졌다. 자, BNKU가 약 7% 정도 급락을 했네요. 와, 진짜 미친 새끼야. 어디까지 쳐빠지는 기고. 와, 돌아삐겠다, 돌아삐겠어. 곱하기 2배짜리는 아직도 수익 중이고요. 제가 좀 심각한데 크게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일희일비 할 필요 없다. 언젠가는 올라간다. 엔비디아 실적과 잭슨홀 미팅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쫄지 마십시오. 결국 미국 주식은 우상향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존버하겠습니다. 내 영상을 보고 동지애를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